네, 안녕하세요. 나루TV의 나루입니다. 자, 오늘은 샹그리아를 만들어 봤는데요. 먼저 재료는 와인, 설탕, 오렌지 주스, 각종 과일. 네, 각종 과일에는 레몬, 복숭아, 사과 등이 있겠습니다. 자, 먼저 깨끗하게 씻은 과일을 얇게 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깨끗하게 어떻게 씻냐? 굵은 소금이나 아니면 베이킹소다를 이용해서 빡빡 문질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과일의 껍질까지 통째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잘 씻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너무 얇으면은 또 샹그리아가 지저분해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두께가 있어야 되겠죠. 자, 오늘도 어김없이 빨리 감기 등장합니다. 자, 이제 과일을 유리병의 3분의 2만큼 이쁘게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저렇게 섞어서 넣어줬는데 어떤 분들은 저거를 한 종류씩 넣어주시더라고요. 자, 다음에는 맨 위에 설탕 한 스푼에서 두 스푼 정도 넣고 병의 3분의 2만큼 와인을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과일 높이만큼 와인을 채워주시면 되겠죠. 자, 저번에 쓰다 마른 와인 넣고 그 다음에 새로 산 와인을 조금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콸콸콸 잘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3분의 1이 남았죠. 나머지 3분의 1은 자, 저렇게 주스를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주스를 너무 많이 넣으면 주스 맛이 강해지기 때문에 이것도 적당히 조금만 넣어주셔야 돼요. 자, 이러면 거의 다 된 거예요. 여기에 뚜껑을 딱 닫아주시고요. 네, 뚜껑 위에 랩을 싸서 냉장고에 3시간에서 5시간 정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루를 두셔도 되고요. 조금 더 뒀다가 드셔도 되겠습니다. 자, 랩으로 꽁꽁 잘 싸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완성! 그냥 저렇게 담아서 드셔도 되는데 조금 더 이쁘게 담아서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과일을 조금 꺼내서 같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렇게요. 자, 이렇게 오늘의 간단 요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빨리 끝났죠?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봐요.